믿지 못할 감동적인 일이 일어났어요. 인천국제공항 면세점에서 우연히 마주친 필리핀 청년의 한마디가 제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필리핀 마닐라의 국제기자 마르셀라 산토스입니다. 저는 15년간 아시아 여러 국가들을 취재해왔고 특히 대한민국은 제게 특별한 나라였습니다. 그곳은 항상 급변하고 항상 새로운 충격을 주는 역동적인 곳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작년 겨울 제 6번째 한국 방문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경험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취재가 아니라 제 인생을 바꾼 만남이었어요. 그날은 12월 초, 저는 아시아 허브 공항의 진화라는 특집 기사를 위해 인천국제공항을 방문했습니다. 코로나19 이후 빠르게 회복한 아시아 공항들 중에서도 인천공항은 가장 주목받는 성공 사례였어요. 첨단 기술과 효율적인 시스템은 이미 세계적으로 유명했지만 그보다 더 깊은 이야기를 찾고 싶었습니다. 이번에는 인프라나 시스템이 아니라 사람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요? 에디터의 제안이 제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취재를 위해 공항 곳곳을 살펴보던 중 저는 출국장 면세점 구역으로 향했어요. 화장품 면세점 앞에서 쇼핑하는 관광객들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때 한 젊은 남성의 목소리가 제 귀에 들어왔어요. 네, 손님. 이 크림은 인삼 추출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열대 기후 피부 문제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필리핀 고객들 사이에서 매우 인기가 있어요. 그 유창한 영어에 고개를 돌려보니 동양적 외모의 직원이 필리핀 관광객으로 보이는 손님에게 제품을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순간 저는 그가 한국인 직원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곧 그가 손님과 타갈로그어로 대화를 나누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거 정말 좋아요, 손님. 저도 사용하고 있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한국 공항에서 타갈로그어를. 호기심에 이끌려 그의 대화가 끝나기를 기다렸다가 다가갔어요. 안녕하세요. 필리핀 사람인가요? 그의 얼굴에 놀라움과 함께 밝은 미소가 번졌습니다. 네. 저는 세부 출신입니다. 그의 이름표에는 라미르라고 적혀 있었어요. 그는 저에게 정중히 고개를 숙이며 인사했습니다. 라미르입니다. 반가워요, 기자님. 그는 제 카메라와 기자 배지를 보고 알아챈 모양이었어요. 저는 그에게 간단히 자기소개를 했고 잠시 대화를 나눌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 다행히 그의 휴식 시간이 곧 있다고 했어요. 20분 후 저희는 직원 카페테리아에서 만났습니다. 라미르는 24살, 필리핀 세부 출신의 젊은이였어요. 그는 한국에서 3년째 살고 있었고 놀랍게도 한국어는 물론 영어, 타갈로그어, 심지어 세부아노어까지 능숙하게 구사했습니다. 어떻게 한국에 오게 되었나요? 제가 물었어요. 장학금 덕분에 한국 대학에서 공부하게 되었어요. 처음엔 한국어를 배우러 왔다가 이제는 국제무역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점점 더 궁금해졌습니다. 왜 필리핀 명문대학을 나온 청년이 타국에서, 그것도 면세점에서 일하고 있는 걸까요?
그는 현지 대학에서 공부 중이라면서도 지금은 휴학 상태라고 했어요. 공부하기 위해 왔는데 왜 면세점에서 일하고 있나요? 제 질문에 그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쓴웃음을 지으며 대답했어요. 생활비를 벌어야 해서요. 장학금은 학비만 지원하거든요. 그의 말투는 담담했지만 그 뒤에 숨겨진 고군분투의 이야기가 있을 것 같았습니다. 기자로서의 직감이 이 청년의 이야기 속에 무언가 특별한 것이 있다고 말해주고 있었어요. 라미르는 일주일에 5일, 하루 8시간씩 면세점에서 일한다고 했습니다. 그가 일하는 매장은 특히 동남아시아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곳이었고, 그의 언어 능력은 큰 자산이 되었던 거죠. 저를 인터뷰하고 싶으신가요? 그가 물었어요. 네, 관심 있어요. 당신의 이야기가 단순한 아르바이트 경험 이상일 것 같아서요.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미소를 지었습니다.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면 기꺼이 나누고 싶어요. 하지만 지금은 돌아가야 합니다. 오늘 저녁이나 내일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우리는 그날 저녁 공항 근처 식당에서 다시 만나기로 약속했습니다. 라미르가 자리를 뜨고 난 후 저는 메모장에 빠르게 몇 가지 질문들을 적었어요. 하지만 그것은 단순한 인터뷰 준비가 아니었습니다. 제 마음속에는 이미 이 청년의 삶과 꿈, 그리고 그가 한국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진정한 관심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그날 저녁, 라미르를 다시 만나기 위해 공항 밖으로 나오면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왜 이 청년이 이곳에서 일하고 있을까? 그리고 그의 눈빛에서 보이는 저 결연함은 어디서 오는 걸까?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 만남이 단순한 취재를 넘어 저에게 한국이라는 나라를 완전히 새롭게 바라보게 할 것이라는 사실을요. 그날 저녁 인천공항 주변의 조용한 한 식당에서 라미르와 마주 앉았습니다. 그는 퇴근 후 깔끔하게 옷을 갈아입고 왔더군요. 식당 주인이 우리에게 김치찌개와 된장찌개를 내왔고 라미르는 능숙하게 젓가락을 다루며 식사를 시작했어요. 한국 음식에 익숙해 보이네요. 제가 말했습니다. 네. 처음엔 너무 매워서 힘들었는데 이제는 김치 없으면 못 살 정도가 됐어요. 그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라미르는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했어요. 그는 필리핀 세부시의 중산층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대학 교수였고 어머니는 간호사였어요. 세부 최고의 명문대학인 산카를로스 대학교에서 경영학을 전공했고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했다고 합니다. 필리핀에서 좋은 대학을 나왔는데 왜 한국으로 유학을 결심했나요? 제가 물었어요. 라미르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대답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한국에 관심이 많았어요. 처음엔 K-드라마와 K-팝을 통해서였죠. 하지만 점차 한국의 경제 발전 모델에 진심으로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필리핀도 한때는 아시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 중 하나였는데 지금은 한국이 어떻게 그렇게 빠르게 성장했는지 배우고 싶었어요. 그는 대학 졸업 후 한국 정부에서 제공하는 장학 프로그램에 지원했다고 해요. 경쟁이 치열했지만 그의 뛰어난 학업 성적과 한국에 대한 깊은 이해를 보여준 에세이 덕분에 서울의 명문대 어학당에 입학할 수 있었대요. 장학금은 학비만 지원했어요. 생활비는 스스로 해결해야 했죠. 처음에는 부모님이 조금 도와주셨지만 그의 목소리가 잠시 떨렸어요. 그런데요? 제가 물었습니다. 아버지가 작년에 갑자기 건강이 악화되면서 은퇴하셨어요. 어머니도 나이가 들어 일을 줄이셨고요. 게다가 제 남동생이 이제 대학에 들어갔는데 그 학비도 지원해야 했죠. 라미르의 표정에서 가족에 대한 사랑과 책임감이 느껴졌어요. 그는 자신이 받은 기회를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가족을 돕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휴학하고 일을 시작한 건가요? 네. 어쩔 수 없었어요. 한 학기 휴학하고 풀타임으로 일하기로 했죠. 인천공항 면세점은 외국인도 지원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좋은 일자리였어요. 특히 다양한 언어를 할 수 있는 사람을 찾고 있었거든요. 라미르는 처음에는 단기 아르바이트로 시작했지만 그의 언어 능력과 성실함이 인정받아 곧 정규직 제안을 받았다고 해요. 하지만 그것은 학업을 더 미뤄야 한다는 뜻이기도 했죠. 쉬운 결정은 아니었을 것 같네요. 제가 말했습니다. 네. 정말 고민했어요. 하지만 돈을 벌어야 했고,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면세점에서 일하는 것이 생각보다 좋았어요. 그가 살짝 미소 지었습니다. 어떤 점이 좋았나요? 매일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여러 언어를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가 잠시 말을 멈추었어요. 무엇보다요? 공항이라는 곳은 특별해요. 매일 필리핀에서 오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으니까요. 내 나라 사람들과 대화하고 고향 소식을 들을 수 있다는 건 이국 땅에서 느끼는 그리움을 달래주는 작은 위안이었어요. 그 말에 저는 깊은 공감을 느꼈습니다. 저 역시 해외 취재를 다니며 고향이 그리울 때가 많았으니까요. 그래서 이곳에서 계속 살아남고 싶었어요. 그래서 공항 알바를 선택했어요. 라미르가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차를 마시며 저는 그에게 한국에서의 생활에 대해 더 물었어요. 그는 인천의 작은 원룸에서 지내고 있었고 한 달에 한 번씩 필리핀 가족들과 화상통화를 한다고 했습니다. 주말에는 가끔 서울의 이태원이나 안산의 필리피노 마켓에 가서 고향 음식도 먹고 동양인들도 만난다고 했어요. 한국 생활은 어때요? 힘든 점은 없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라미르는 잠시 생각하더니 솔직하게 대답했어요. 물론 힘든 점도 있어요. 언어 장벽, 문화 차이, 때로는 외로움도 느끼고요. 처음에는 한국어 때문에 정말 고생했어요. 어학당에서 배우는 한국어와 실제 생활에서 쓰는 한국어는 많이 달랐거든요. 그는 특히 겨울이 힘들었다고 했습니다. 열대 기후에서 자란 그에게 한국의 추운 겨울은 큰 도전이었죠. 게다가 명절 시즌에는 모두가 가족과 함께할 때 혼자 남겨지는 외로움도 컸다고 해요. 하지만 그런 어려움보다 더 값진 경험들이 많았어요. 그가 밝게 덧붙였습니다. 대화가 이어질수록 라미르의 이야기는 단순한 경제적 생존을 넘어선 무언가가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의 눈빛에는 분명한 목표와 꿈이 담겨 있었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일단은 돈을 더 모아서 다음 학기에 복학하고 싶어요. 학위를 마치고 나면. 그가 잠시 망설이다 말을 이었습니다. 한국과 필리핀 사이의 비즈니스 브릿지가 되고 싶어요. 우리나라에도 한국의 발전 모델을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믿거든요. 그의 말에서 진정성과 결연함이 느껴졌습니다. 이 청년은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 혹은 더 나은 생활을 위해 한국에 온 것이 아니었어요. 그에게는 자신의 나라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다는 더 큰 꿈이 있었던 거죠. 인터뷰를 마치고 헤어질 때쯤 저는 그에게 물었습니다. 라미르 씨, 한국에서 배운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진지한 표정으로 대답했어요. 책임감이요. 한국인들은 자신의 역할에 대한 책임감이 정말 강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라는 개념도요. 개인보다 공동체를 생각하는 그 마음. 그게 한국을 이렇게 빠르게 발전시킨 비결이 아닐까 싶어요. 헤어지면서 라미르는 저에게 내일 그의 일터인 면세점을 좀 더 자세히 둘러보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동료들과도 이야기를 나눌 기회를 주겠다고 했어요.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계속해서 라미르의 이야기를 곱씹었습니다. 그가 말한 책임감과 우리라는 개념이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제가 지금까지 본 한국의 모습 중에서 가장 마음에 와닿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날 밤 노트북을 펼쳐 기사의 초안을 작성하기 시작했지만 곧 멈췄어요. 라미르의 이야기를 더 듣기 전에는 이 기사의 진짜 핵심을 놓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제 직감은 이것이 단순한 취재가 아니라 뭔가 더 특별한 이야기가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었어요. 다음 날 오전 약속대로 공항 면세점에서 라미르를 다시 만났습니다. 그는 이미 출근해 있었고 오전 근무를 마친 후 점심시간에 저를 매장 뒤편의 직원 라운지로 안내했어요. 그곳에서 라미르의 동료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분은 우리 점장님이세요. 김정훈 점장님. 라미르가 50대 중반으로 보이는 남성을 소개했어요. 김 점장은 반갑게 인사를 건네며 제게 따뜻한 차 한 잔을 내밀었습니다. 그는 라미르에 대해 이야기해달라는 제 요청에 흔쾌히 응해주셨어요. 라미르는 우리 매장의 보물 같은 직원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언어 능력 때문에 채용했지만 지금은 그의 성실함과 책임감이 더 큰 자산이 됐어요. 김 점장의 말에 따르면 라미르는 항상 정시에 출근하고 고객 응대에도 탁월했으며 무엇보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앞장서서 도맡아 한다고 했습니다. 작년 추석 연휴 때였어요. 대부분의 직원들이 고향에 가야 했는데 라미르가 자진해서 연휴 근무를 맡아주었죠. 그때 제가 물었어요. 라미르, 너도 쉬어야지. 왜 자원했어? 그랬더니 이렇게 대답하더군요. 점장님, 다들 가족과 함께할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저는 어차피 혼자니까요. 김 점장은 그 순간을 회상하며 조용히 말씀을 이어갔습니다. 그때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 그래서 연휴가 끝나고 제가 직접 라미르를 데리고 우리 집에 갔죠. 아내에게 말했어요. 여보, 오늘부터 우리 아들이 하나 더 생겼어. 그날 저녁은 정말 따뜻했어요. 김 점장은 잠시 말을 멈추고 라미르를 바라보았습니다. 라미르의 눈에는 감사의 빛이 어려 있었어요. 추석엔 일 말고 우리랑 같이 밥 먹자. 넌 우리 식구야. 김 점장이 라미르에게 당시 했던 말을 다시 한번 되새겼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있자니 저도 모르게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일터에서 단순한 고용관계를 넘어 이런 가족 같은 유대감을 형성한다는 건 정말 특별한 일이었습니다. 곧이어 다른 직원들도 하나둘 라운지에 모였습니다. 대부분 한국인이었지만 일본인과 중국인 직원도 있었어요. 모두가 라미르에 대한 좋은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20대 초반으로 보이는 여성 직원이 말했어요. 라미르 오빠가 있으면 우리 매장 분위기가 확실히 달라져요. 항상 밝고 긍정적이거든요. 힘든 일이 있어도 불평 한 번 없어요. 제가 라미르에게 물었습니다. 동료들과의 관계가 정말 좋아 보이네요. 특별한 비결이라도 있나요? 그는 머쓱한 표정으로 대답했어요. 특별한 거 없어요. 그냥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거죠. 사실 제가 더 많이 배우고 있어요. 한국인들의 정이라는 거요. 정이요. 그게 무슨 뜻인가요? 저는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라미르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어요. 정확히 번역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냥 마음과 마음이 연결되는 느낌. 서로를 진심으로 아끼고 돌봐주는 그런 마음이요. 점심시간이 끝나가자 대부분의 직원들이 다시 매장으로 돌아갔습니다. 저는 라미르와 함께 공항 내부를 천천히 걸으며 대화를 이어갔어요. 라미르 씨, 한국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경험이 있다면요? 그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작년 겨울이요. 제가 면세점에서 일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였어요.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는데 저는 준비가 안 되어 있었죠. 얇은 자켓만 입고 공항으로 출근하고 있었어요. 그가 이야기를 계속했습니다. 그때 매장에 할머니 한 분이 오셨어요. 선물할 화장품을 사러 오신 분이었죠. 그날도 평소처럼 제가 그분을 도와드렸는데 갑자기 할머니가 저에게 물으셨어요. 자네 외투는 어디 있나? 라미르의 표정이 부드러워졌어요. 제가 괜찮다고 했는데도 잠시 뒤 다시 오셔서 이걸 주셨어요. 그는 주머니에서 핸드폰을 꺼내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은 정성스럽게 포장된 짙은 남색 목도리였어요. 라미르의 목소리에 감정이 실렸습니다. 이런 경험은 처음이었어요. 전혀 모르는 사람에게 이런 따뜻한 마음을 받는 건요. 필리핀에서도 사람들은 친절하지만 이런 식으로 가족처럼 챙겨주는 정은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무심코 물었습니다. 그 목도리 지금도 가지고 있나요? 당연하죠. 제 보물이에요. 우리는 잠시 공항의 큰 창가에 서서 비행기들이 이륙하고 착륙하는 모습을 지켜보았어요. 그때 라미르가 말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매장 직원들이요. 처음에는 저를 그저 외국인 동료로만 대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에 대해 알게 되고 지금은 마치 가족처럼 지낸답니다. 서로의 생일을 챙기고 아플 때 약을 가져다주고 힘들 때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런 작은 것들이 모여 큰 따뜻함이 되는 거죠. 라미르는 창밖을 바라보며 말을 이었어요. 필리핀에서도 친절은 있지만 이렇게 가족처럼 챙겨주는 정은 없었어요. 한국은 사람 사이 거리가 정말 따뜻한 나라예요. 그의 말에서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외교적 칭찬이 아니라 그가 직접 경험하고 느낀 한국의 모습이었어요. 공항 내부를 한 바퀴 돌고 다시 면세점으로 돌아오는 길에 라미르는 자신이 한국에서 배운 또 다른 중요한 가치에 대해 말했습니다. 여기서는 열심히 일하는 것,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정말 존중받아요. 그게 너무 좋았어요. 실력과 노력이 인정받는 문화, 그런 환경에서 일하고 싶었거든요. 면세점 앞에 도착하자 라미르는 다시 출근 준비를 해야 했습니다. 우리는 내일 다시 만나기로 약속했어요. 그가 출근하기 전 마지막으로 덧붙였습니다. 기자님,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사실 처음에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 이곳에서 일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달라요. 이곳에서의 경험, 만난 사람들, 배운 가치들, 그 모든 것이 제 인생을 바꿔놓고 있어요. 한국은 제게 단순한 일터가 아니라 제2의 고향이 되어가고 있어요. 라미르가 매장으로 들어간 후 저는 한동안 그 자리에 서서 생각에 잠겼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취재해 온 한국은 주로 첨단 기술, 경제 성장, K-팝, K-드라마로 대표되는 소프트 파워가 중심이었어요. 하지만 라미르를 통해 보게 된 한국은 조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그것은 눈에 보이는 성과나 화려함이 아닌 사람과 사람 사이의 따뜻한 관계를 중시하는 문화였어요. 정이라는 이름으로 표현되는 그 특별한 유대감이 한국의 진짜 힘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공항을 나서며 저는 내일 라미르와의 마지막 인터뷰를 어떻게 진행할지 고민했어요. 이 기사는 단순한 공항 취재를 넘어 한 청년을 통해 본 한국의 새로운 모습을 담아내야 할 것 같았습니다. 인터뷰 마지막 날 저녁, 라미르는 저를 인천의 작은 한국 식당으로 초대했어요. 그곳에서 그가 한국에서 경험한 가장 감동적인 순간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작년 크리스마스 이브였어요. 라미르가 조용히 말문을 열었습니다. 필리핀에서는 크리스마스가 가장 큰 명절이에요. 가족들이 모두 모여 밤 12시까지 함께 기다리고 자정 미사에 참석하는 전통이 있거든요. 하지만 그날 저는 혼자였죠. 라미르는 그날 공항 면세점 마감 근무를 자원했다고 해요. 한국인 동료들이 대부분 가족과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요. 폐점을 앞둔 늦은 시간, 거의 손님이 없을 때쯤 한 노신사가 매장을 찾아왔답니다. 저를 보시더니 크리스마스인데 왜 일하고 있냐고 물으셨죠. 제가 필리핀 사람이라는 것도 알고 계셨고요. 라미르는 그저 미소로 답했다고 해요. 노신사는 물건을 구매하고 떠나셨는데 폐점 10분 전에 다시 나타나셨대요. 작은 용기에 포장된 음식이 들어있었어요. 이거 먹어라. 크리스마스에 혼자 있으면 쓸쓸하잖냐. 라미르의 목소리가 살짝 떨렸습니다. 고향이 그립고 가족이 보고 싶었는데 누군가가 그런 마음을 알아주는 것 같았거든요. 한국에서 혼자가 아니라는 걸 처음으로 진심으로 느꼈습니다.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도 눈시울이 뜨거워졌어요. 이 순간 저는 기자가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가장 중요한 말이 있어요. 라미르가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말에는 단순한 고마움을 넘어서는 깊은 의미가 있어요. 서로를 인정하고 존중한다는 그 말이 저를 버티게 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취재를 마치고 필리핀으로 돌아온 저는 라미르와의 만남을 바탕으로 특집 기사를 써내려갔습니다. 코리아 드림으로 제목을 정했어요. 기대 이상으로 이 기사는 필리핀과 한국에서 동시에 화제가 되었습니다. 한 달 후, 저는 라미르에게서 기쁜 소식을 들었어요. 그가 다시 학업을 이어갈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였죠. 그의 이야기를 접한 한국의 한 재단에서 장학금을 제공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이제 제 책상 위에는 인천공항에서 찍은 라미르의 사진이 놓여 있어요. 그 사진을 볼 때마다 생각합니다. 한국은 세계가 놀란 기술의 나라지만 그보다 더 놀라운 건 친절하고 따뜻한 마음의 아름다운 사람들이었다고요.